오늘은 상당히 맛있는 국수를 먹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원필름입니다. 파주 금촌, 이 금촌역 근처에 상당히 괜찮은 이 숨은 국수 맛집이 있어서 방문을 하였습니다. 항상 지나다니면서 궁금했던 곳인데 와, 역시 저의 촉은 상당히 괜찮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국수부터 음식들이 꽤 맛있는 그런 곳이었는데요. 이 금촌 중앙교회의 이 건물 1층에 위치해 있는 산몰랭이 국수입니다. 이 식당 이름부터가 예사롭지가 않은 그런 곳이었는데요. 일단 주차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고 영업시간은 오전 11시부터 오후 8시까지고 사장님 일 있으면 그날이 휴무날이라고 합니다. 식당 내부는 넓지 않고 전부 테이블석으로 되어 있고요. 좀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그런 곳입니다. 이 노부부께서 운영하는 작은 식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음식 배달도 되는 그런 곳입니다. 일단 메뉴판 보시겠는데요. 메뉴판에는 없는 열무국수도 주문 가능한 곳이고 이 만두도 직접 다 빚는 그런 곳입니다. 산몰랭이 국수, 산몰랭이, 이 전라북도 지역 방언이라는 뜻이네요. 일단 자리에 앉으니까 바로 물부터 주시고요. 일단 주문한 음식 있으면은 이렇게 밑반찬들 먼저 내어 주십니다. 일단 김치를 상당히 많이 주셨는데 진짜 직접 담그는데 너무나 맛있는 그런 김치였습니다. 먼저 이 칼만두국부터 보겠습니다. 칼국수와 만두를 한 번에 맛볼 수 있는 칼만두국인데요. 이 8,000원이라는 가격에 양이 정말 넉넉하게 나왔습니다. 칼국수 면발도 좋고 이 직접 만든 이 만두도 4알이 들어가 있었는데요. 만두 같은 경우에는 거의 김치만두처럼 보였고 이 칼국수 면발도 쫄깃하니 좀 적당한 식감에 맛있게 잘 삶아졌고 이 육수는 잔치국수랑 같은 좀 멸치 베이스의 그런 육수의 맛이었습니다. 칼만두국이 자극적이지 않고 좀 슴슴하면서 담백한 맛이 아주 좋았고요. 어르신들께서 겨울철에 먹기 좋은 그런 칼만두국이라는 생각 들었습니다. 만두 같은 경우에 어렸을 적 집에서 겨울철에 만들어 먹던 그런 만두가 생각났고요. 김치랑 이렇게 야채 들어가 있는데 자극적이지 않고 역시나 꽤 좀 맛있게 먹기 좋은 그런 만두였습니다. 이 금촌에 가면은 좀 호박만두도 만두 맛집들이 꽤 있는데 이 산몰랭이 국수 여기도 정말 만두 맛집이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곳이었고요. 이어서 잔치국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잔치국수, 와, 이게 그릇이 대접인데 상당히 많은 양의 국수가 담겨져서 나왔습니다. 또 파 이거 토핑도 마음에 들고 계란 지단부터 또 당근 채까지 상당히 좋았고요.
국수 면발이 너무 많다 보니까 육수가 너무 적게 좀 들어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좀 다진 청양고추 넣어서 좀 얼큰하게 먹어줬는데요. 상당히 잔치국수 맛있다는 집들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이 꽤 맛있는 잔치국수 한 그릇을 맛볼 수 있는 곳, 그런 곳이었습니다. 육수가 정말 약간 좀 짠 듯 하면서도 간이 되어 있는 그런 육수인데요. 이 잔치국수 면발이랑 꽤 잘 어울리는 그런 국수라는 생각 들었습니다. 잔치국수 좀 취향 저격 맞게 맛있게 먹기 딱 좋았고, 좀 비빔국수도 또 주문해 봤습니다. 비빔국수 주문하니까 국물이랑 김치랑 또 따로 내어 주셨는데요. 이 집은 진짜 열무김치가 맛있는 그런 곳이고, 이 잔치국수에 나오는 국물도 좋았습니다. 그럼 비빔국수를 자세히 볼 텐데요. 비빔국수도 정말 양이 넉넉하게 나왔고 오이채가 정말 많이 주셨습니다. 이 오이채 살짝 좀 치우니까 김치도 잘게 썰어서 좀 들어가 있고요. 비빔국수답게 다 비벼져서 나온 그런 비빔국수였습니다. 비빔국수 비주얼 되게 괜찮고 보기에는 좀 자극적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막상 먹으니까 꽤 담백하니 슴슴하면서 자극적이지 않는 양념 맛이 상당히 취향 저격해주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이 집 잔치국수도 맛있더니 비빔국수도 꽤 맛있는 그런 곳이었고요. 비빔국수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좀 고춧가루가 이 사이에 자주 낀다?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이 비빔국수 좋아하시는 분들도 가서 드시면은 만족해야 할 만한 그런 비빔국수라는 생각 들었고요. 참기름 향도 살짝 느껴지고 좀 설탕도 살짝 뿌려진 듯한 그런 맛이 아주 좋았습니다. 산몰랭이 국수, 이번에 한 좀 방문해서 칼만두국부터 잔치국수, 비빔국수까지 먹어봤는데요. 음식들 하나같이 다 취향 저격해주면서 맛있었고 정말 다음에 또 가서 먹고 싶다는 생각 들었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